자, 확인 체크. 자, 이십 번 문제입니다. 자, 얘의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에프엑스를 구할 거예요. 이 문제는 에프엑스를 구할 거고요. 자, 얘는 내신 시험에 엄청 잘 나옵니다. 요거는. 자, 여러분들 반드시 얘는 풀이 방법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 있는 자, 확인 체크의 풀이 방법하고는 좀 틀립니다. 자, 확인 체크는 자, x가 상수로 갔을 때 에프엑스 기준으로 잡았는데요. 자, 저는 무한대 기준으로 잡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무한대 기준으로 잡는 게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몇 차가 돼야 돼요? 몇 차가? 이 차가 돼야 되죠. 에프엑스가 이 차가 돼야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만약에 생각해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x 이렇게 돼 있다 해봅시다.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더 큽니다. 그러면은 자, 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요. 얘 하나 약분하시고 그러면은 x 하나 남죠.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얘는 영에 수렴해요. 그러니까 분모의 차수가 자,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더 클 때는 무조건 영으로 수렴해요. 영으로 가요. 자, 요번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요. 자, 요번에 x분의 x제곱을 볼게요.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클 때, 자, x 하나 약분하시고 그러면 얘는 일 됐고요. 여기 x 하나 남았죠. 대입해주면은 무한대로 갑니다. 자, 요렇게 발산해요. 발산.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자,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 중에서 분자가 더 크잖아요. 그럼 얘는 자, 무한대로 가요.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요. 자, 그리고 자, 분모의 차수와 자, 분자의 차수가 같잖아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x제곱분의 이엑스제곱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x제곱 약분하시고요. 이 남죠? 이렇게 상수값에 수렴을 합니다. 그러면 상수값에 수렴을 하기 위해서는요. 자, 분모와 자, 분자의 차수가 서로 같아져야 돼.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은 영으로 가고, 자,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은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영도 아니고 무한대도 아니잖아요. 그 얘기는 에프엑스가 이 차라는 얘기예요. 이 차라는 얘기죠. 그럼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은 <clears throat> 자, 이엑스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의 형태로 생겨줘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야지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최고차수 하나만 남기고 x제곱 약분해서 이가 나왔을 거 아닙니까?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에프엑스를 대강 작성할 수 있어요. 에프엑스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되는 거죠. 얘를 갖다가 요번에 아까 전에 무한대 하는 거 먼저 봤죠? 그러면 얘의 역할은 다 한 거예요. 얘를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읍시다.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분모는 자, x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분자는 얘죠? 자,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자, 얘가 마이너스 일. 그죠? 자, 요거 푸는 거는 우리 바로 앞에서 배웠습니다. 바로 앞에서 배웠어요. 바로 앞에 영상에서. 자, 무조건 대입하세요. 극한값은 일 집어넣으니까 분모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요. 자, 분자에도 일 집어넣어주면요, 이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고 얘도 어디로 가야 돼? 얘도 부정형인 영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b는요, b는 안 가놓고 둘 다 이항을 시켜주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얘를 어디다가, 자, 요 b 자리에 집어넣어주면은, 자, 문자 두 개가 한 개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자, 분모는 바로 약분을 해버릴까요? x 마이너스, 어, 약분이 아니고 인수분해 합차 공식 x 플러스 일로 가시면 되고, 자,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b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 두 개를, 자, 요거 두 개를 일단 한번 적고 갑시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분모는 그대로 가시고요. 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분의, 자, 인수분해 해서 요 분자를 우리가 인수분해 따로 해서, 자, 여기서 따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을게. 자, 요거 이로 꺼내보세요. 이로 꺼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될 거 아니에요. 자, 여기에서 a로 꺼내볼게요. 플러스 a로 꺼내주면 x 마이너스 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얘는 합차 공식에서 두 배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플러스 a배 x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자, 인수분해 한 번 더 갑시다. 공통인수 x 마이너스 일로 끌어내주면요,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하고 x 플러스 일이라면인데 분배해주면요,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 끌어내고 플러스 a가 남았습니다. 요렇게 된 거죠. 자, 얘의 극한값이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일이었고 얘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 자, 얘 때문에 영분의 영꼴 부정형이 된 거니까 약분하시고 대입이었죠. x 아래 여기 일 집어넣어주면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더 이 더해주니까 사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일 됩니다. 그럼 a는 마이너스 육 들어가주면 됩니까? 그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분의 마이너스 이 약분해서 마이너스 일 되겠죠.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육이 나오는 거예요. 자, a가 마이너스 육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요, b는 육 빼기 이니까 사가 나오겠네요. b가 사가 됩니다. 자, 이제 에프엑스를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에프엑스는요, 자, 아까 전에 요거였죠? 에프엑스 요거였죠? 자, a 자리에 자, 마이너스 육 집어넣어서 에프엑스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b가 사입니까? 플러스 사. 요게 에프엑스죠. 요게 에프엑스죠.
자, 우리가 구하는 거는 에프엑스가 아니고요. 얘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자, limit 자, x가 이로 갈 때, 자, x 마이너스 이분의 자, 요거 자, 요거 따라 씁시다. 에프엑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얘의 극한값 구하시면은 자, 이제 여러분들 집에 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얘가 답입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만 내릴게요. 자, 여기로 와서 가져와서 계산할게. 자, 그러면은 이 집어넣어주면요, 영으로 가죠. 자, 여기다 이 집어넣어주면은 사, 팔. 자, 여기다 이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니까 자, 영분의 영꼴 확인되죠. 그럼 이 안에 누구 살고 있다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 살고 있다고요. 자, limit x가 이로 갈 때, 자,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이 그대로 가시고, 자, 요거 인수분해 한번 해봅시다. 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이로 꺼내서 인수분해 할게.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요. 자, 엑스엑스 주시고 일, 이 둘 다 마이너스 주시면 되죠. 자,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됩니다. 얘 때문에 영분의 영꼴 된 거니까요. 약분하시고요. x알에 이 집어넣어주면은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죠. 일 곱하기 이니까 예, 극한값 이, 즉 답 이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내신에 아주 잘 나온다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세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이십일 번. 자, 요거는 그냥 에프엑스만 구해주면 되는 문제예요. 자, 저는 자, 무한대로 가는 게 좀 편하다 그래서 무한대부터 볼게요. 자, limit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는 자, x제곱이 되고요. 분모는 x제곱분의 분자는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의 세제곱. 자, 문제를 다시 한번 적읍시다. 자, 세제곱의 극한값이 이가 돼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야 돼? 자, 무한대 집어넣어주면은 분모는 무한대로 가거든요. 예. 그럼 분자도 무한대로 가야, 가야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부정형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은 얘가 영도 아니고 무한대도 안 갔잖아. 그럼 얘는 삼 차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얘가 삼 차가 되어서 얘하고 사라져야 돼. 이 전체는 이 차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에프엑스는 어떻게 잡아줄 수 있냐면은 이엑스의 세제곱이를 잡아주셔야죠. 그래야지 얘 사라지고 분모 이 차니까 분자도 이 차로 만들어질 거라고요. 근데 x제곱 앞에 계수는 누굴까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엑스 제곱이겠죠. 나머지는 모르니까요. 에이엑스 플러스 b 요렇게 잡아주면은 자, 얘가 바로 에프엑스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에프엑스 안에 얘가 들어간다면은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사라지죠. 그러면은 자, 나머지 건 무시하시고요. x제곱 약분해서 극한값 이가 나온 거라고요.
자, 그러면은 무한대로 가는 얘의 역할은 끝났어요. 이 에프엑스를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자, limit, 자, x가 영으로 갈 때, 자, x분의 에프엑스가 이거죠. 자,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극한값이 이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자, 여기다 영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분모는 영으로 가죠. 자, 분자에도 영 집어넣어 보세요. 다 영이 돼버리고 b만 남죠? 그러면 얘도 뭘로 가야 돼요? 영으로 가야 돼요. 여기서 b가 바로 나오네. 자, b 값은 영이다 나왔습니다. 이제 a 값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b 값 영이니까요. 얘를 안 써도 되죠. 음. 자, 그러면은 얘를 x로 끌어내 봅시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분모는 x분의, 자, 분자는 x로 끌어내주니까 x의 이엑스 제곱 플러스, 자, x로 끌어내주니까 이엑스 플러스 a가 되겠죠. 얘의 극한값이. 자, 얘 때문에 우리가, 자, 영분의 영꼴 부정형이 된 거예요. 자, 요거 약분하시고 영 집어넣어주면 되죠. 영 집어넣어주니까 영, 영 집어넣으니까 영, a만 남죠? 자, a가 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a 값도 나왔네요. 자, 이때 우리가 구하는 거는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는, 자, 요게, 요게 에프엑스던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자, a 자리 이를 집어넣어주니까 이엑스, b는 영이니까 안 써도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에프엑스식이, 자, 요렇게 나오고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아니네요. 자, 잠깐만요. 제가 조금 실수를 했는데, 자, 여기서 제가 조금 잘못 풀었네요. 자, 무한대로 가는 거 이용해서요. 자, 여기까지 에프엑스를 지금 잡은 거예요. limit x가 영으로 할 때요. 극한값이 누구였어요? 마이너스 삼이다. 그죠? 예. 영으로 할 때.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값은 이였고요. 그죠? 영으로 갈 때 극한값 삼, 마이너스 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얘가 제가 잘못 보고 이렇게 따라 써버렸어요. 자, 요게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예요. 요게 마이너스 삼, 요게 마이너스 삼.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자, 이거 약분했고요. 영 집어넣어주니까 a만 남죠? a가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얘기네요. b는, 자, 영 그대로 맞습니다. 자, a는 얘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죠. 자, 요렇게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 다시 한번 작성해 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얘였죠? 그러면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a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b가 영이니까 예, 뭐 필요 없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는 얘가 되고, 자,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입니다. 자, 요거 내신 문제 시험에 잘 나온다 그랬으니까 여러분 충분히 연습해서, 자, 시험 문제에 맞출 수 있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